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배우자 외도 이렇게 알게 되었다. 실제 경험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배우자의 외도 상황. 우리가 죽을 때까지 몰랐다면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행복하게 잘 살았을 겁니다. 그렇죠? 근데 아니, 병신들이 바람을 피울 거면 들키지 않게 완벽하게 피우든지 왜 여기저기에 흘리고 다녀서 우리가 알 수밖에 없게 만들었고, 또 그걸 알게 된 순간부터 우리가 피고통 속에서 너무너무 힘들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드는 건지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몰랐다면 그렇게 약간 바보 천치 같긴 하지만 상대 배우자를 완벽하게 믿고 저희 잘 살았을 거예요. 그리고 배우자 외도라는 게 남의 나라 이야기인 줄 알았을 겁니다. 예전에 여러분들 그리고 저처럼요. 배우자의 외도를 알게 되고 나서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는데, 좋은 점이 있다고요? 라고 하시겠지만 좋은 점은 배우자의 실체를 알게 되고 견뎌내고 버텨내는 과정에서 우리들은 결국은 나 자신을 최우선으로 아끼고 사랑해야 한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고, 그런 급박한 상황, 남편의 가출, 생활비 끊기 이런 걸 통해서 경제적으로 직장을 나간다던가, 그리고 정서적으로 그래 남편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살자, 경제적, 정서적 독립을 이루게 된 거는 어쩌면은 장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쨌든 마인드 디톡스 카페 회원분들은 실제로 어떻게 배우자의 외도를 알게 되었을까요? 거기에 관해서 댓글 참여로 부탁을 드렸고, 그 내용들을 분류를 해서 제가 방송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외도가 의심되는 상황에 계신 분들, 외도 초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외도 초기라기보단 외도를 알게 된 초기 상황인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차량용 블랙박스 관련. 블랙박스 영상을 계속 지우길래 복원을 해보았습니다. 두 번째 사연은 평소에 안 하던 의심 가는 행동을 해서 블랙박스를 확인해 보았더니 세상에 그년이랑 모텔까지 들어가는 영상까지 확보했습니다. 그년이 누군지 아세요? 바로 세상에서 제일 친한 제 친구랍니다. 정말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 진짜 지인이랑 남편 바람나는 거는 충격일 수밖에 없거든요. 세 번째는 블랙박스가 외출했다가 들어오면 지워져 있더라고요. 아직도 그 블박 내용을 확인한 첫날이 생각이 납니다. 그때부터 의심이 시작되었고 나중에는 음성으로 듣고 확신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블랙박스를 확보해서 여러분들 그 내용을 확인해 보는 것도 증거 확보에 되게 도움이 된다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USB.
제가 성병에 걸렸었고 남편의 USB에 저장된 사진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USB에 숨겨놓으면 모를 줄 알았나 보죠? 다른 분들 마찬가지인 분이 계신데요. 아들이 밤늦게 전화가 와서 남편이 깰까봐 남편 방에 가서 전화를 받았어요. 책상에 못 보던 USB가 있어서 봤더니 미친 상간녀와 찍은 미친 사진 수백 장이 발견이 되었어요. 정말 1도 의심하지 않고 살았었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사는 내가 너무 바보 같고 불쌍해서인지 신이 저한테 그냥 알려줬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상담하다 보면은 증거가 정말 생각지도 않은데 그냥 계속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신이 도왔다, 누군가가 있다 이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정말 너무 순진하게 사시면 그렇게 도움 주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 세 번째는 가장 많은 분들이 댓글로 달아주셨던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 중요할 것 같아요. 영수증이나 카드 사용 내역 또는 현금 인출 내역 등을 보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출장을 자꾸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보던 카드 명세서를 제가 봤거든요. 출장 갔던 날 출장지가 아닌 다른 지역의 식당에서 결제한 내역을 제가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있는 명세표를 다 찾아서 정리를 해 보았었죠. 정리를 해보니까 일반적이지 않은 상황이었다라는 거죠. 아무래도 밥도 식사 비용도 2인용, 또 메뉴도 여자들이 좋아하는 것, 그 외에도 선물 사준 내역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겠죠. 그년이랑 모텔 간 것 등에 관해서 쓴 내역을 제가 봤어요. 남편이 돈을 쓴 거는 메모하는 습관이 있었기 때문에 그 써놓은 걸 제가 보고 발견을 했습니다. 이것도 어차피 자기가 사용한 내역이니까요. 가방에서 새 양말이 나와서 응? 무슨 양말이 나오는 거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하고 의심을 하고 가방을 막 뒤져보니까 내가 모르는 신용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신용카드사로 로그인을 해서 사용 내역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확인하니까 이상한 게 있었다라는 거죠. 우연찮게 남편 지갑을 보았는데 지갑 속에 옷 구매 영수증이랑 낯선 여자의 이름이 있었고 여자 귀금속을 수선 맡긴 보관증을 발견하였습니다. 이건 빼박인 거죠. 와이프 것도 아니고 다른 누군가의 여자의 이름까지 확인했으니까 바람을 핀 게 맞겠죠. 그 다음 분 사연은 코로나 시국임에도 자꾸 늦게 귀가를 해서 주시를 하고 있었는데요. 세상에 평상시 나오는 금액의 10배에 달하는 카드 대금들을 받습니다. 그래서 나만 빼고 주변에서는 남편의 바람을 모두 다 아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남편이 갑자기 이혼하자라는 말을 하는 걸 듣고 아, 내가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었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 길로 바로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상담을 했었습니다. 발빠르게 움직이셨네요.
1월에 연말정산 내역을 정리하다가 내가 모르는 카드를 명세표를 확인을 했고 거기 안에 모텔, 비비안 매장 결제한 이력까지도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저녁 바로 자백을 받았습니다. 네. 사실은 증거 나와가지고 빼박 증거가 확실하지 않으면은 그걸 추궁하시거나 증거 들이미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뭐 그나마 이 남편분이 자백을 했으니까 녹음을 했다라고 하면은 소송에는 도움이 되겠지만 사실 이런 카드 결제 내역은 누구랑 썼는지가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정황 증거로 보셔야 됩니다. 우리 속으로는 100% 확신하지만 그래서 다른 빼박 증거와 같이 소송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 가출 이혼 요구. 이거는 외도한 남자들, 남편들, 외도한 사람에도 등급이 있다라고 했는데 가출을 하거나 이혼을 요구한다? 그리고 가출도 그냥 바람나서 걸려갖고 가출한 것도 아니고 미리 가출 계획해놓고 이혼 소장 보내고 이런 인간들이 제일 사악한 유형인 건 알고 계시죠? 네, 그럼 어떤 댓글인지 보겠습니다. 핸드폰을 일주일째 꺼놓고 있었어요. 가출해서 말이죠. 그러니까 가출을 한 7일 동안 했고 핸드폰 자체를 아예 일주일 동안 꺼놨다는 거죠. 네, 대책 없네요. 정말. 지 맘대로네요. 네. 다른 분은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싸우지도 않았는데 모든 것이 힘들다고 그만하자는 통보를 받았어요. 한 2년만 화려한 싱글이 되고 싶다라고 하는 등 개소리 시전을 하더라고요. 예. 아내분들 그냥 남편들 가출해서 정말 꿈에도 여자 때문에 생각을 못했다고 해요. 그래서 주변에서 다 여자 아니면 가출 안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뒷조사를 해보면 여자가 있었고 계획적이었고 그런 경우는 거의 다 이혼 소장이 날라오거든요. 그러니까 화려한 싱글이 무슨 화려한 싱글이 뭐 말이 됩니까? 지금 자신 없고 살고 있는데. 만약에 갑자기 힘들고 혼자 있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면은 아, 여자 생겼구나라고 생각하시고 뒷조사부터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건 뭐 기본 중에 기본이죠. 증거를 확보하는 데 있어서는 핸드폰인데요. 카톡, 문자, 전화통화 등 핸드폰. 정말 우연히 본 카톡이었어요. 잘 안 본다는 거죠. 그날따라 그년이랑의 대화를 안 지웠더라고요. 네, 안 지운 내용으로 확인하셨고 뭔가 이상해서 밤 1시에 핸드폰을 봤더니 카톡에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는 땡땡이 너는 나의 보금자리 같은 여자야 증의 메시지가 있었죠. 매일 완벽하게 지우다가 그날은 집 나갔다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어서 지우는 깜빡 잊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신기하죠? 100번 지워도 한 번 안 지운 날 꼭 아내분들이 그걸 발견해낸다는 거. 네. 아들이 남편의 카톡을 보고 엉엉 울면서 알려주었어요. 정말 슬픈 상황이죠. 네. 그 후 블랙박스 카드 명세서 타임라인으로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상담하다 보면요, 아이들이 더 촉이 빠르거든요. 특히 사춘기 자녀들이 남편 핸드폰 쓰다가 카톡 내용 보고 외도 상황 다 알고 말을 바로 하는 경우는 오히려 괜찮은데 이걸 말하면 엄마가 마음 아플까 봐 혼자 끙끙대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저도 이런 경우였고요. 근데 애들은 우리들보다 더 건강하더라고요. 회복 탄력성도 있고 지나고 나면 괜찮아질 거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실시간으로 주고받는 둘의 카톡 대화를 봤습니다. 6개월 동안 미친년으로 빙의하고 노트북 가지고 노트북에서 빼박 증거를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PC 카톡을 설치해 놓은 상태에서 카톡을 하는 거 바로 눈으로 다 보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그 다음 분은 카톡에 비번을 걸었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하고 열어봤더니 비번이 1004 천사, 천사였어요. 너무 바보똥 멍청이죠. 작년 한 해 동안 유채기 덕분에 탐정놀이 지대로 했네요. 이 댓글 쓴 아내분 제가 알고 있는데요. 회복해서 아주 행복하게 잘 살고 계십니다. 아내분은 남편분을 별로 안 좋아하지만요. 네, 그 당시엔 정말 탐정 같았던 기억이 나네요. 마그밀에다가 녹음을 해서 듣고 장난 아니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나중에 평온한 시간이 올 겁니다. 자기야 사랑해, 보고 싶어. 선물 주고 받은 것과 서로 상대 배우자에 대한 험담한 내용을 받습니다. 한 방에 증거 종합 선물 세트를 받은 거죠. 이런 분들은 진짜 흥신소 쓰면은 돈 몇백 이상 깨지거든요. 그래도 증거가 안 나오면 진짜 가슴 터지는데 하늘이 도우신 거네요. 가스라이팅을 하는 행동에 조금씩 의심을 하였고 남편의 폰 캘린더에 100일이라는 기념 글자를 보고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폰을 뒤져봤는데 선물 보낸 문구와 선물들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캘린더의 일정을 항상 정리하는 남편분들 의외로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네이버 캘린더라든가 그런 거를 한 번씩 열어서 보시기 바랍니다. 아들이랑 거실에서 퍼즐을 맞추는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전화가 걸려왔어요. 아무 소리가 안 나서 전화를 잘못했나 보다 라고 끊으려는 찰나에 차 안에서 쿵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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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시간으로 떡 치는 소리를 다 들어버렸습니다. 이건 빼박인 거죠. 네, 전화 버튼을 잘못 누른 것 같아요. 이런 경우에 아내분들 녹음기를 설치했던 블랙박스던 간에 상간녀와 떡 치는 소리를 들으면, 신음 소리를 들으면 엄청난 트라우마가 생기거든요. 그럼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죠. 보고 안 보고 듣고 안 듣고 이 차이다. 이거 다 똑같아. 바람 피는 사람 다 섹스한다. 그러니까 너무 상처받지 말아라. 그건 맞는 거거든요. 그냥 들었을 뿐이에요. 네. 병신이 카톡을 백업해서 본인 메일로 보내놓은 걸 정말 우연히 발견하게 되었고 대화 내용도 15일치여서 꿀정보들이 가득가득했습니다. 육하 원칙에 따라 상간행위의 모든 게 담겨져 있었습니다. 운이 정말 좋으시네요. 남편 폰에서 상간년이 자기 안 만나준다고 앙탈을 부리고 남편이 엄청 보고 싶었다고 지랄하는 걸 보고 내용을 다 찍고 남편이 실토하는 걸 녹음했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남편이 꽐라 되었을 때 비번이 뭐냐고 물었더니 장결에 말했고 그 속에는 상간녀와의 사진하고 동영상들이 가득 이빠이 가득가득했어요. 그때 제 나이가 28살 임신 중이었어요. Oh no. 정말 기가 막힌 일인데 어디에도 상의할 곳이 없어서 혼자 묻었었네요. 임신 상태에서 배우자 외도는 더 큰 충격을 갖다 주거든요. 제가 상담한 결과 너무너무 힘들어하셨어요. 임신했을 때 남편의 사랑을 듬뿍 받고 온갖 보호를 다 받아도 성이 안 찰 마당에 그때 남편이 바람을 폈다. 정말 충격인 거죠. 아내가 지인 집에서 자고 온다고 나간 날 아이가 아내 노트북을 가지고 놀길래 그러면 안 돼 하고 노트북을 뺏었더니 카톡 로그인이 되어 있는 PC 카톡 로그인이겠죠? 되어 있어서 정독했습니다. 바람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내 바람인 경우에 아는 언니 집에서 자고 올게, 아는 언니 만나고 올게, 이 밤에 돌아다니는 거 못하게 하셔야 됩니다. 결혼하고 나서 외박이라뇨. 남편이랑 같이 어디 바깥에 가는 것도 아니고 외박한다는 거는 아예 그냥 남자도 외박하면 끝장나는 세상인데 외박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여섯 번째, 자폭. 자폭은 상간녀 자폭이 있고 남편이 본인이 바람 폈다고 자백하거나 자폭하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거든요. 근데 상담할 때 몇 건씩 있긴 하더라고요. 남편 자체가 남편이 자폭하는 경우는 상간녀의 집착이 너무 심해서 아내분 집에 찾아서 난리를 칠 게 예상되기 때문에 미리 언지를 주는 거죠. 네. 5시간이 걸리는 먼 곳에서 차로 5시간이면 이 대한민국 끝에서 끝입니다. 북한은 아니겠지만, 그죠? 먼 곳에서 남편 회사부터 들리고 그 다음 우리 집까지 친히 운전하고 오신 상간녀의 자폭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상간녀의 자폭은 아내분들의 시간이 지날수록 그 분노함이 너무 더 크거든요. 처음에 왔을 때는 당황하죠. 아무것도 몰랐는데 저희는 아, 이런 게 있는 것 같아. 바람 피는 것 같아. 그래서 증거를 잡으려고 눈에 혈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준비가 된 상태지만 아무것도 모르는데 상간녀가 와서 자폭을 했다? 이거는 뭐 정말 아내분들 분노, 충격 말도 못합니다. 네, 그 다음 분은 남편이 입으로 직접 말했어요. 제가 촉이 좋아서 거짓말을 해도 다 들킨다고 아예 까고 바람을 피웠습니다. 술이 취하면 아주 상세하게 이야기 안 할 것까지 다 말해줬습니다. 보통 남편분들이 자폭을 할 때는 다시 집으로 되돌아오고 싶은 마음이 더 클 때, 되돌아왔을 때 하는 경우인데 이분은 그냥 뭐 남편분이 제정신이 아니시네요. 뭐 술 취하면은 아니 아내분은 무슨 곤욕입니까 그게? 남편이 바람 피는 걸 아주 당당하게 지 주댕이로 나불나불대고 뭐랬네 뭐랬네 하고 있으면 그냥 사람 안 되겠는데요. 아내분 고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어떻게 변했는지 모르겠지만. 일곱 번째, 부부 성관계. 부부관계를 하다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1차전을 하고 2차전을 하려고 했는데 잠결에 어떤 지역 이름을 말하면서 땡땡 지역에 가서 해줄게 라고 말을 했어요. 계속 느낌이 이상해서 폰을 확인했더니 판도라의 상자가 열려 있더라고요.
뭐 다른 거는 눈에 안 들어오고요. 이미 남편분이신데 1차전 하고 그 땡이 아니라 1차전을 하고 2차전을 또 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대단한 정력이시네요. 그 젊음이 너무 부럽습니다. 네. 두 번째는 원래대로라면 나한테 와서 추근덕대고 만지작거리고 해야 하는데 그런 것도 없고 그러다가 면도기가 없는 걸 보고 요상하다라고 생각하다가 딱 걸렸어요. 면도기가 없어진 게 이상하다는 게 전 잘 모르겠고요. 어쨌든 그 아내분들 남편의 원래 하던 섹스 횟수나 패턴이 달라지면은 조금 의심을 해보셔야 하긴 합니다. 사실 상담하다 보면 배우자 외도 기간이랑 섹스리스 기간, 완벽한 리스라기보다는 기간이 훅 줄어든 경우가 거의 일치를 하더라고요. 네, 그 부분도 주의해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머리카락. 이건 좀 전 사실 좀 애매한데 이게 예, 두 분이 내용을 적어주셨는데요. 장기 출장 후에 돌아온 트렁크 안에 찍찍이에 붙은 여자 머리카락을 보고 그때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메모지, 일기, 문자 등등 줄줄이 사탕으로 증거가 올라왔죠. 예, 출장을 갔는데 여자 머리가 붙어있는데 아내 머리는 아니었겠죠. 네. 그 다음은 현관에 놓인 신발을 정리하다가 남편 신발 바닥에 붙은 머리카락을 보고 순간 촉이 왔어요. 내가 지선호인 줄. 아, 끔찍한 기억의 시작. 근데 이제 길을 갔다 보면 신발에 바닥에 뭐 바닥을 짚는 거니까 여러 사람의 머리카락이 붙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이 아내분도 정말 촉이 좋으시네요. 저는 와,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홉 번째, 회사 핑계. 21세기입니다. 지금 뭐 회사 있는 지역들 뭐 여의도니 어디니 광화문이니 가보면 5시만 돼도 다 우르르 다 나오거든요. 옛날같이 하나 뭐 야근하고 이러는 거 세상이 아닙니다. 네, 어떤 핑계를 대는지 볼게요. 계속 주말에 핑계를 대면서 회사 갈 일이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같이 가자고, 난 근처에서 커피 마실게 라고 했더니 딴소리를 시전하면서 안 된다고 해서 이상하다라고 느꼈어요. 술을 마셨을 때 핸드폰을 열어봤더니 영어도 못하는 놈이 You are the only one that makes me smile. 발음 축이죠? 이라는 이름으로 비밀 밴드를 그년이랑 만들었더라고요. 미쳤면은 이제 뭐 별거 요즘에 밴드 둘이 만들어가지고 둘이서 채팅하고 지랄들 합니다. 네. 그 다음 분은 상간녀 남편이 연락을 해 주었어요. 주말엔 안 나가고 출장, 연차, 월차, 반차, 조퇴 등 알토란 같이 그것들 다 쓰면서 낮에 둘이 처 만났더라고요. 근데 정말 친절한 상간녀 남편분이시네요. 그렇게 연락해주면 우리는 thank you죠. 그렇게 하지 우리가 연락해도 안 받거든요. 상간녀 남편들이. 네. 알차게 잘 쓰셨네요. 직장 동료랑 중국 여행을 간다는데 갔다 온 여행 가방에서 여자 이름 항공 스티커가 붙여져 있었어요. 그래서 컴퓨터를 뒤져가지고 증거를 다 찾아내었습니다.
네, 회사 핑계죠. 네, 회사 핑계로 여행을 다녀온 경우였습니다. 행동의 변화. 밥 많이 먹었다고 동네 한 바퀴 돈다고 하고 차에 뭐 두고 왔다고 주차장 가고 같이 가자니까 혼자 나가고 등 돌리고 자고 핸드폰 베개 밑에 넣고 자고 핸드폰 무음으로 해놓고 현금만 쓰고 행동들이 너무 달라져서 알게 되었습니다. 이거 조금만 눈치채면은 남자들 바람피면 이런 행동 다 하거든요. 저도 그랬어요. 맨날 뭐 마트 갔다 오면 다시 뭐 물건 놔두고 왔다고 또 다시 나가고 음식물 쓰레기 맨날 갖다 버리러 나가고 나가서 뭐 했겠어요. 전화질 했겠죠. 네, 담배 피러 나간다고 나가고. 맞습니다. 뭐 놔두고 갔다고 많이 갔던 것 같아요. 11번째, 여행. 미국 여행 강원도 워크샵에 가는데 멋을 내고 신난 모습을 보고 아, 이상한데? 하고 녹음기를 설치했고 갑자기 이혼을 요구하기도 했었어요. 네, 갑자기 이혼 요구한 놈들 다 맞아야 됩니다. 네, 유부남 유부녀가 자녀 대동하는 회사 워크샵이라고 해서 아이들을 데리고 갔는데 아이들이 어떤 아줌마랑 같이 간 걸 얘기해줘서 알게 되었어요. 네. 이 애기들 되게 어린 걸로 아는데 애들이 봐도 이상한 거죠. 아줌마랑 아빠랑 너무 친하게 지내고 상관도 없는 것 같은데 같이 아이들끼리. 그러니까 이게 무슨 짓이냐고요. 다 유부남 유부녀 둘이서 그 자녀들을 같이 다 데리고 가가지고 나쁜 짓 하는 걸 애들한테 보여준 거잖아요. 이건 진짜 나쁜 행동입니다. 뭐 요즘 키즈 카페도 같이 가서 뭐 어디서 만나자 해가지고 하는 경우도 몇 번 있었긴 했었습니다. 예, 대략적으로 분류를 해서 말씀을 제가 이렇게 쭉 나열을 해드렸고요. 그 외에도 사무실 내에 설치한 CCTV에서 통화하는 소리랑 모습을 보고 알아차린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너무 구체적으로 적어주신 아내분의 글이 있어서 이제 별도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아내분이 좀 말을 좀 재밌게 쓰셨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뱀눈깔, 블랙박스, 폰, 애지중지 하는 건 기본이니까 패스할게요. 제 남편은 어떤 특징이 있었냐면요. 첫 번째, 향수라면 질색팔색하는 인간이 어느 날 향수를 쳐뿌리고 나갔어요. 네, 향수 정답입니다. 두 번째, 안 가던 출장을 자주 가서 한 몸처럼 챙겨 다니는 배낭을 뒤져보니까 업소 라이터가 딱 하고 나왔죠. 출장 자주 갑니다. 정말 저도 출장 자주 갔던 것 같아요. 워크샵 자주 갑니다. 없던 워크샵. 워크샵을 너무 자주 가는 거예요. 한 달에 두세 번을 가는 게 말이 되는 소리냐고요. 네, 그래도 몰랐던 저. 제가 또 바보 멍청이였습니다. 세 번째, 퇴근 후에 옷을 갈아입는데 실핀이 뚝 떨어졌어요. 본인도 개 당황했죠. 너무 웃기지 않아요? 남자가 머리에 실핀이 떨어질 일이 없잖아요. 그녀 머리에 있던 실핀이 어떻게 엉겨 붙으면서 자기 머리를 옮겨왔나 보죠. 네, 정말 빼박입니다. 빼박. 근데 뭐 이거는 소송할 때는 빼박은 아닙니다. 네 번째, 배낭 안에 모텔 패키지가 떡하니 들어있었고 콘돔은 없었어요. 그 모텔 패키지라는 게 그 안에 뭐 이렇게 세제랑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샴푸 이런 거 들어있는 거 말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거기에 근데 콘돔만 없었을까요? 콘돔 썼나 보네요. 네, 다섯 번째, 일하고 왔다는데 복장이 너무 깨끗했어요. 그렇죠. 일하고 왔는데 머리에서 막 샴푸 냄새가 나고 여관에서 쓰는 싸구려 냄새, 샤워 코롱 이런 냄새가 나면은 네, 바람 조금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자마자 좀 씻지 않고 바로 욕실로 뛰어들어가서 그것도 겁나 빨리 씻고 나오는 거. 다 씻었는데 일부러 씻는 거죠. 냄새 지운다고. 그것도 의심하셔야 되고요. 여섯 번째, 잘 때 등을 돌리고 멀찌감치 떨어져서 디비 자다가 침대에서 떨어지기까지 했어요. 이런 것들로 증거를 캐기 시작했는데 카톡을 보고는 기겁을 했죠. 개새끼 씨발새끼죠. 네, 저도 같이 살 때 등을 돌리고 잤어요. 잠버릇이 그렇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글쎄요, 상간녀랑 있었을 때 등을 돌리고 잤을까요? 그리고 남편분들이나 아내분 상담할 때 보면 바람 필 때 침대 끝에서 끝에 잔다고 합니다. 그 전에 붙어 자다가 바람 나면은 이제 마음이 멀어지니까 몸도 멀어지는 거죠. 네, 오늘 쫙 읽어보니까 뭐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증거를 잡는 데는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동의하시죠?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